이번 역은 차세권입니다. 내리실 문은 없습니다.
네, 오늘은 인력 회사를 운영하시는 사장님이신데 지금 먼저 차부터 저희가 몇 가지 지금 보내드렸고요. 그리고 그 보내드린 차량 중에 가장 마음에 드신다는 차가 있어갖고 그 차를 지금 바로 점검을 하러 갈 겁니다. 차를 직접 보고 그리고 구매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지만 저희하고 지금 오랫동안 거래도 하셨고 너희 믿을 테니까 차만 제대로 점검해가지고 시승도 본인이 제가 이제 직접 해갖고 안 되는 부분은 다 고쳐가지고 보내달라고 하셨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도 가능하시니까요. 업무가 바쁘셔서 차를 구매를 좀 미루셨던 부분은 저희한테 이렇게 전화 주시면은 저희가 영상통화라든지 아니면은 중간중간 체크해갖고 뭐 서류를 보내드리는 이런 식으로 해갖고 진행이 가능하니까요. 이런 것도 한번 문의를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홈쇼핑들 많이 하시죠? 뭐가 필요하면 쿠팡에 바로 클릭만 하시면은 집 앞에 와 있지 않습니까? 딸깍 한 번이면 끝납니다. 이제 문의하신 스타렉스 차량 저희가 보러 가실 건데요. 중고차 매매단지에 차를 사러 오시는 분들이 가장 먼저 하셔야 되는 게 이 이제 만나시는 분들의 종사원증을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런 거 없이 판매하신 분들이 많으신데 이런 거를 꼭 갖고 계신지 또는 이렇게 목에 걸고 영업을 하시는지 그런 거 먼저 확인하는 것도 꿀팁입니다. 아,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까 전화드렸던 스타렉스요. 허브단지에 5층에 있다니까요. 한번 가보시죠. 가서 다시 영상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산에서 지금 사업하시는 분인데 이분하고 저는 한 2년 정도 처음에 버스를 구매하러 오셔갖고 그때 2년이 돼가지고 지금까지 저한테 한 6대 정도를 주기적으로 이제 차를 바꾸시고 또 추가로 증차도 하시고 하셨던 분인데 작은 규모로 사업을 시작하셨다가 정말 지금 큰 회사를 운영하실 정도로 정말 열심히 그리고 멋있는 분입니다. 네, 여기 보시는 곳이 이제 차량 전시, 이제 상품화가 다 된 차량이 여기 이제 쫙 깔려 있는데요. 저희가 소개해드린 차량 말고도 이런 모든 차량도 저희가 다 판매하고 알선해드릴 수 있고, 그리고 또 뭐 궁금하신 게 있으면 저희가 직접 가서 볼 수도 있으니까요. 꼭 소개해드린 차량이 없어서 아이 뭐 안 맞는다, 아 여긴 차가 없네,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아무 조건 없이 그냥 편하게 연락 주셔도 되니까요. 괜히 원하신 대로 맞춤으로 저희가 차량을 다 알아보고 그리고 저희가 다 성능도 확인해보고 그리고 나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저 끝에 있네요. 차를 항상 구매하실 때 저한테 말씀하셨던 게 색상 상관이 없다라고 이렇게 항상 말씀하셨지만 이번에는 웬만하면 검은색으로 좀 검은색 차량으로 고집을 좀 하셨어요. 그래서 지금 검은색 차량이고요. 검은색 차량 같은 경우는 다른 색상과 좀 다르게 외관 체크를 정말 꼼꼼하게 해줘야 됩니다. 다른 색 차량도 물론 중요하지만 검은색 차량은 유독 그 외관의 컨디션이 안 좋으면 티가 많이 나요. 그렇기 때문에 외관 체크부터 제가 좀 먼저 해보겠습니다.
외관 체크는 끝났고요. 이제 실내 체크하고 시동도 걸어보고 엔진 상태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안으로 들어오시죠. 제가 중고차를 판매하면서 가장 기분 좋을 때가 이때인 것 같습니다. 키가 이렇게 두 벌이 있네요, 다행히. 아, 이게 연식이 좀 되거나 조금 오래된 차들은 키가 꼭 한 벌인 경우가 많아요. 보통 대부분 그런데 시동부터 걸어 볼게요. 네, 시동은 1발, 한 방에 잘 걸리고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량은 옵션이 좀 좋은 차량이에요. 그래가지고 보통 승합차 같은 경우는 옵션이 낮은 차가 판매가 많고 그리고 유통도 많이 되는데 이게 간혹 가다가 옵션 좋은 차들이 이렇게 있거든요. 네, 후방 카메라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열선, 그리고 운전석에는 열선의 통풍까지 들어가 있는 그런 등급의 차량입니다. 아무래도 여름철에 이렇게 더운 곳에서 일하시다 보니까 다른 건 모르겠고 통풍은 꼭 좀 넣어달라고 저한테 부탁을 하셨거든요. 근데 통풍이 있는 차들은 보통 다 옵션이 좀 상위 트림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상위 트림으로만 알아보다 보니까 이 차량이 가장 마음에 들고, 그리고 사고도 전혀 없었고요. 다행히 블랙박스도 있고요. 핸들 까짐도 없고요. 실내 상태 굉장히 좋고, 이런 대시보드나 이런 데도 상태가 굉장히 좋고요. 승하차 인원들이 많아서 이런 실내 같은 데 기스가 많을 수 있는데 이런 기스도 많이 없고 매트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일하시는 분들이 많이 타다 보니까 좀 더러울 수가 있는데 천장도 지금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차는 중요한 게 승합차입니다. 이게 운전석에서 보는 이런 옵션이라든지 이런 상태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아무래도 메인은 이 뒤에 타시는 분들이 중요하잖아요. 이제 뒷자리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요게 이제 11인승과 12인승을 문의를 주셨었는데 11인승과 12인승의 차이는 딱 하나입니다. 요 가운데 시트가 있냐 없냐인데, 이 1열에 시트가 있냐 없냐인데 이 차량은 11인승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운데 1열 가운데 시트는 없지만 요 2열, 3열, 4열에는 가운데 시트가 다 있어요. 그래갖고 총 이제 11인승이고요. 요거는 요렇게 요런 식으로 접어서 사용할 수 있고요. 네, 반대쪽 슬라이딩 도어도 잘 작동하고요. 그리고 송풍구 망가진 거 하나 없고요. 그리고 네, 뒷열 2열 시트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이제 3열 시트 상태도 굉장히 좋고요. 3열 가운데 시트 폴딩도 네, 잘 되고 있습니다. 작동 다 잘 하고요. 4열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4열도 굉장히 깨끗하고 뒤에 블랙박스가 달려있는 게 볼 수 있네요. 네, 송풍구 망가진 거 하나 없고요.
네. 그러면 이제 엔진룸을 열어서 엔진룸, 엔진 떨림이라든지 뭐 누유가 있는지 이런 것도 한번 체크해 볼게요. 지금 마이크에는 어떻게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지금 시동이 걸려 있고요. 디젤 차량 치고 굉장히 정숙한 편이에요. 요거는 21년식 4만 킬로밖에 안 탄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키로수로 관리가 잘 된 차량이고요. 1인 신조입니다. 예, 1인 신조, 전 주인이 한 분밖에 없었다는 거고요. 그리고 엔진룸도 지금 한번 가까이서 찍어 주시겠어요? 네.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를 하셨고, 네, 성능기록부상에도 누유가 없다고 체크가 돼 있었는데 이 앞부분에도 누유가 있으면은 엔진 블록 쪽에 나 엔진 밑에 쪽에 뭐가 흘렀던 자국이라도 있어야 되거든요. 네, 이렇게 봐서는 현재까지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출고하기 직전에 한 번 더 리프트에 띄어서 저희가 점검을 최종적으로 할 예정이니까요. 네, 현재로서는 제가 볼 수 있는 선 안에서까지는 아직까지는 큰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네, 하우스도 수리한 흔적 없고요. 네, 볼트 푼 자국도 없습니다. 무사고 차량이 현재까지는 맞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예. 그리고 요즘에는 성능기록부라는 게 굉장히 까다로워졌다고 말씀드려야 될까요? 어떻게 말씀드려야 할지 모르겠지만, 뭐 소위 말해서 그러신 분들이 아직도 계시더라고요. 성능기록부를 속일 수 있다, 뭐 또는 성능기록부를 조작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정말 큰 중범죄입니다. 절대 그럴 수 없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성능기록부를 작성해 주시는 그 성능기록 그 검사하시는 분들이 저희 편이 아니에요. 저희하고 항상 싸워요. 이게 왜 사고냐, 이거 사고 아니다, 이거 사고가 맞다, 이런 식으로 저희하고 정말 많이 싸워요. 그 정도로 엄청나게 이렇게 깐깐하게 보시는 것도 있고, 그리고 뭐 정말로 이거는 어디 그냥 살짝 구리스가 튄 것 같은데 누유라고 체크하신 분도 있고, 그러니까 그 정도로 굉장히 요즘에는 좀 깐깐하게 잘 보고 있으니까요. 성능기록부는 믿으셔도 좋습니다. 아, 네, 사장님. 지금 차량 점검 먼저 제가 한번 해봤고요. 그거 제가 사진 찍어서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차 시동도 걸어봤고 뒷자리도 체크했고 앞자리 다 체크했는데, 예, 정말 상태 좋거든요. 할부 진행도 같이 진행하는 걸로 할게요. 예, 알겠습니다. 네, 최종적으로 고객님께서 이제 저희 차량 상태나 이런 것들을 제가 보내드렸는데 최종적으로 컨펌을 해주셔가지고 이제 이 차량으로 결정을 했고요. 마지막 최종 출고 전에 이제 밑에 정비소에 가갖고 리프트를 띄워가지고 하체 점검하고 소모품 점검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출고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동하시죠. 네, 저희 차세권하고 앞으로 타시는 중고차 또는 신차 아니면 앞으로 판매하실 차, 뭐 구매 예정이신 차, 이런 모든 거를 저희와 또 함께 하시면은 좋은 혜택도 드리고 좋은 정보도 드리고, 그리고 어디 가서 차 잘못 샀다 이런 소리는 안 듣게끔 저희가 최선을 다할 거니까요. 네, 편하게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키로수가 좋아가지고 네, 21년식에. 네, 지금 출고 정비를 마쳤는데요. 지금 보니까 차량 상태는 전반적으로 너무너무 좋은데 엔진 오일 주기가 지금 다 됐다고 지금 말씀을 하시네요. 저희 차세권에서는 이렇게 출고하시는 과정에 엔진오일 교환 주기가 된 차량은 저희가 서비스로 갈아드리고 있으니까요. 그 점도 한번 참고해 주십시오. 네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보험도 저희가 이쪽에서 한번 바로 진행할게요. 보험 영수증이 있어야지 출고가 가능한데 그 보험을 오늘 드셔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더니 보험도 그냥 이쪽에서 가입이 되냐고 이렇게 물어봐 주셨는데, 저희 쪽에 지금 보험하고 할부사하고 다 제휴가 돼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가 보험을 한 군데 한 업체만 쓰는 것이 아니라 보험회사 뭐 KB, 뭐 삼성, 뭐 현대, 뭐 이런 여러 가지 업체를 다 견적을 내고선 가장 그 중에서 저렴한 업체를 저희가 소개해드리고 있어요. 차량을 출고하는 데 있어서 고객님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게 뭐 요것도 알아봐야 돼. 그러니까 되게 복잡하게 생각하세요. 근데 한 딜러한테 모든 거를 다 지금 저희가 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네, 그렇게 한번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약서 작성 다 했고요. 직접 방문을 하셔서 계약서를 작성하시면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작성을 하는데, 비대면으로 거래하실 때는 이제 저희가 모바일로 계약서를 다 작성을 하고 보내드리면은 거기에 고객님께서 작성할 부분만 작성하시고 사인해 주시고 저희는 다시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이제 그걸로 토대로 해갖고 계약서 이제 작성을 마무리하거든요. 그러니까 비대면 거래도 그 계약서 본인이 직접 서명하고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그렇게 믿고 거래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탁송 기사님만 기다리고 있는데요. 오늘 저희가 이제 손님께서 전화로 차량을 문의 주시고 이제 비대면으로 거래하시는 거를 쭉 따라서 와 보셨는데, 처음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차량 먼저 저희가 이제 수소문을 하고 그리고 이제 마음에 드시는 차량을 골라주시면은 그 차량을 안 오셔도 제가 직접 이렇게 정비소도 가고 시승도 하고 그리고 엔진오일 교환 주기도 돼서 엔진오일 교환 서비스까지 해드렸고요. 그리고 뭐 공기압 체크, 미션 오일 체크, 뭐 이런 모든 체크를 다 마친 지금 상태고요. 지금 탁송 기사님 오셔서 갈 건데, 이런 식으로 고객님들께서도 바쁘신 일정 때문에 구매를 좀 미루셨거나 아니면 고민 중이신 분들, 그런 분들 이렇게 편하게 연락 주시면은 이런 과정을 똑같이 걸쳐서 저희가 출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역은 차세권, 차세권입니다. 내리실 문은 없습니다.